장기 렌터카 견적 비교하실 때 이 두 가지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부가세가 포함된 견적서인지, 그리고 두 번째, 선납금 조건에 속지 마세요. 어떠한 차량이든 어떠한 계약 조건에서든 선납금보다는 보증금 조건이 훨씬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형 전기 SUV죠. 아이오닉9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48개월 월 렌트료가 가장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B렌터사의 견적입니다. 아이오닉9 7인승 익스클루시브 2륜 등급이고요. 차량 가격은 7,073만원, 전기차 보조금 365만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89만 7,800원, 그리고 보증금이 40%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74만 7,400원입니다. 다음으로 만기 인수가를 합한 인수시 총비용이 가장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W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W렌터사는 보증금을 최대 60%까지 넣을 수가 있는데요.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을 넣으면 월 렌트료가 내려가고 넣으신 보증금은 계약 종료 시 100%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증금이 많이 들어갈수록 월 렌트료가 저렴해지기 때문에 인수 시 총비용도 더욱 저렴해지겠죠. 그래서 조건 3번 보증금 60% 조건의 인수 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6,937만 400원이 나옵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제외한 차량 가격보다 229만원 정도를 더 납부하게 되는 건데요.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 그리고 4년 동안의 자동차세, 4년 동안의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사업자 고객분들의 경우 월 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오닉 9을 장기 렌터카로 구매를 하게 되신다면 100% 현금 구매보다 더욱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60개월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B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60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88만 3,700원, 그리고 보증금이 40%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73만 3,300원입니다.
2025년 6월달 아이오닉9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